무계합화의 물상은 골프장, 화장품, 피부미용, 유전, 온천, 종교, 문학, 보석 등의 물상이 있습니다. 이러한 무계합화의 물상에 대해서 보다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무계합화를 이루고 있는 양간인 무토는 밭 또는 제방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밭이라고 논하고요. 그리고 수를 가두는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제방으로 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토는 물을 가두고 나무인 목을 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물을 가두는 것은 경영자의 속성이고 나무를 길러내는 것은 교육자의 속성입니다. 이러한 무토는 넓은 땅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고 기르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계합을 이루는 음간에 해당하는 계수는 다른 수가 없이 홀로 있으면 샘물로 논하고요. 그리고 원국에 다른 수가 있다면 시냇물로 봅니다. 청량감이 있고 친화력이 탁월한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계수는 임수와는 달리 수량이 약한 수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계수는 임수보다 수량이 약하기 때문에 탁수가 잘 되는 것으로 봅니다. 계수가 원국의 다른 수와 함께 있지 못하고 홀로 존재할 경우에 샘물로 논하는데요. 특히 샘물인 경우 제방인 토가 강한다면 흙탕물이 잘 되는 것으로 봅니다. 무계합화의 물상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무계합화는 평원에 해당하는 무토가 구멍에 해당하는 계수와 결합돼서 즐거움에 해당하는 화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즐거움에 해당하는 화는 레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넓은 땅에서 구멍과 관계되는 레저, 이것이 바로 골프장입니다. 따라서 무계합화는 골프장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계합화를 피부 미용 그리고 화장품 사업과 관련돼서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상에서 피부에 해당하는 오행을 토로 봅니다. 여기서 무토가 있죠. 그리고 화장품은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행상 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계수가 있죠. 따라서 무토와 계수가 결합을 했는데 이것이 피부와 화장품이 조합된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합화오행인 화가 생깁니다. 화가 생긴다는 것은 아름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무계합화는 피부 미용이나 화장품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계합화를 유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이라는 것은 땅에서 액체를 뽑아서 에너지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유전 아닙니까? 땅에 해당하는 무토에서 액체에 해당하는 계수를 뽑아서 에너지, 여기서는 에너지를 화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합화오행인 무계합화가 되면서 에너지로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무계합화이며 따라서 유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계합화를 온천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온천이라는 것은 땅 속에서 따뜻한 물이 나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온천인데 땅인 무토가 물에 해당하는 계수와 결합돼서 따뜻한 것을 의미하는 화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무계합화입니다. 따라서 무계합화는 온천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계합화를 종교에 관한 사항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토라는 것은 오행이 토이지 않습니까? 토의 오상은 바로 믿음, 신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믿음에 해당하는 무토가 무계합화로 화가 됩니다. 화는 정신적인 산물이고요. 즉 종교에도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무계합화의 물상을 종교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계합화를 문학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문학이라는 것은 허구인 픽션을 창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픽션을 창작하는 것은 실제 화가 아니라 가상의 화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계합화는 가상의 화에 해당하기 때문에 문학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계합화를 보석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석이라는 것은 땅 속에서 뭐 나온 것을 주술 수는 있지만 그 출처는 바로 땅 속입니다. 따라서 땅 속에 해당하는 무토가 정수라고 해서 이것은 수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라는 것은 응축된 것입니다. 오행 중에서 가장 응축되고 모이고 수렴하는 그러한 오행이 바로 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계수를 정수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빛이 나는 것입니다. 빛이 나는 것을 오행을 화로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땅인 무토 속에서 나온 정수, 즉 계수가 무계합화로, 합화오행이 화로 빛이 나는 것, 이것이 바로 보석입니다. 따라서 무계합화를 보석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무계합화의 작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원국에 무계합화가 있으면 머리가 아주 좋다고 봅니다. 무계합화가 있으면 머리가 좋다고 보는 이유는 무토라는 것은 공부에 해당하는 목을 심을 수 있는 밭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무계합화가 되면서 계수가 들어가죠. 계수는 오행의 수가 아닙니까? 수는 암기력에 해당합니다. 기억력, 암기는 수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목은 학문과 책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화는 이해력에 해당하는데요. 무토라는 넓은 밭에 공부에 해당하는 목을 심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암기력, 기억력에 해당하는 계수를 지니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해력에 해당하는 합화오행인 화가 생기게 됩니다. 즉 공부의 3대 요소를 다 지니고 있는 형국입니다. 따라서 원국에 무계합화가 있으면 머리가 아주 좋고 준천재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계합으로 약해진 계수는 병화를 가리지 못합니다. 따라서 병화일간에 계수가 있는데 어떤 운이 존재하면 계수가 사라지는 그런 운이 좋겠지요. 즉 운에서 무토가 오는 시기에 무계합화로 병화를 가리는 계수가 사라지기 때문에 병화일간의 경우 능력을 발휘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계합이 되면은 머리가 또 좋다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계수는 병화를 가리는, 즉 태양이 병화를 가리는 구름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계수가 무계합으로 사라지게 되면 병화가 뜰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무계합이 되면 머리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계합화가 되면 머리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무계합을 풀기 위해서 또 다른 계수를 불러옵니다. 이 경우에는 비견계수를 불러오는 것이기 때문에 계수일간이 무계합이 되는 경우에 해당하겠죠. 이러한 계수일간에 무계합이 된 명조가 무계합을 풀기 위해서 또 다른 계수, 즉 비견 계수를 불러오기 때문에 머리가 아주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수는 기억력이어서 계수가 있으면 기억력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계수가 2개 이상이라면 기억력이 더 좋겠죠. 따라서 원국에 계수가 많다면 기억력이 좋기 때문에 머리가 좋은 것으로 봅니다. 따라서 무계합화가 된 명조는 천재들이 많다고 보고요. 그러나 사주의 격이 낮은 경우에는 장깨가 많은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수일간의 수량이 약한 경우에 무계합을 하면 탁수가 됩니다. 수량이 약한 수가 탁수가 잘 되는데요. 계수의 경우에도 무계합을 하면 항상 탁수가 되는 것은 아니고요. 근원지인 금이 없고 원국에 또 다른 수가 없어서 수량이 약한 그러한 약한 계수의 경우에는 무계합을 하면 탁수가 잘 되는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계수일간의 수량이 강할 경우에는 무계합을 하면 오히려 관에 해당하는 무토를 만나서 화라고 하는 재를 얻게 되는 형국입니다. 따라서 계수일간의 수량이 강한 그러한 계수의 경우에는 무계합을 하면 오히려 명예가 높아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밭인 무토에 거목에 해당하는 갑목이 심어져 있으면 운에서 계수가 와도 무계합이 잘 안되는 것으로 봅니다. 즉 월간에 무토가 있고요. 연간에 갑목이 있어가지고 무토에 갑목이 이미 심어져 있는 경우에 운에서 계수가 와서 월간 무토와 무계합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무토에 갑목이 이미 심어져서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무계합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임수일간의 경우 땅인 무토가 무계합화로 재물이 됩니다. 왜냐하면 수일간의 경우엔 화가 재지 않습니까? 따라서 땅을 통해서 재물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건물을 신축을 하게 된다면 무토에 갑목이 심어져 있는 형국이 됩니다. 그렇다면 앞서 설명드렸듯이 무토에 갑목이 심어진 경우에는 무계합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건물을 신축하게 되면 재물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재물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즉 임수일간인데요. 무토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연간에 갑목이 있어서 무토에 심어지거나 갑목이 없다 하더라도 살면서 건물을 신축을 하게 되면 천간으로 갑목이 심어지는 것으로 보고 지지에도 뿌리인 인목과 새로움에 해당하는 사화가 작용하는 것으로 보는데요. 건물을 신축할 경우에 무토에 갑목이 심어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계합화로 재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재물이 흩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꽃나무에 해당하는 을목은 알맞은 땅이 바로 무토가 아니고요, 정원에 해당하는 기토입니다. 꽃나무에 해당하는 을목은 무토를 만나면 손상시키게 되는데요. 이를 물상에서는 무토를 만나면 구멍을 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을목을 지팡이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넓은 땅에 구멍을 낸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을목이 있으면 무토에 구멍을 내기 때문에 무계합을 방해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무계합이 약화되거나 아예 무계합을 못하도록 을목이 방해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월간의 계수가 있고요. 을목일간입니다. 그런데 운에서 무토가 오게 되면 무계합이 잘 되지 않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을목이 무토에 구멍을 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성인 계수가 보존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을목일간은 무토에 구멍을 냅니다. 따라서 단독으로 무토라는 재를 취하지 못하는 것으로 봅니다. 을목이 항상 무토를 재로 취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고요. 만약에 무토가 무계합으로 약해진다면 재물로 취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을목은 거목인 갑목을 만나면 등나계갑을 합니다. 즉 등나무가 거목을 만나면 타고 오르는 것인데요. 을목이 무토를 재로 취하기 위해서는 무토에 갑목이나 또는 갑목의 뿌리인 인목이 있는 경우 무토에 심어진 갑목 또는 인목을 등나계갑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갑목이나 인목을 통해서도 무토라는 재를 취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에 해당하는 인신사해에 작용을 하면 땅이 흔들리는 형국입니다. 인신사해뿐만이 아니고 진술축미도 이에 해당합니다. 지지에서 인신사해에 작용을 하거나 진술축미에 작용을 하는 경우에 땅이 흔들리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토가 들어간 합, 즉 각기합이나 지금 말씀드리는 무계합이 잘 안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갑목일간이 계수의 생조를 받고 있는데 갑목일간의 인성은 바로 수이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임수는 수량이 큰 수에 해당하고요. 음수인 계수는 수량이 약한 수입니다. 따라서 갑목일간이 계수의 생을 받고 있다면 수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운에서 무토가 와서 무계합이 된다면 수가 더욱 고갈된다는 그러한 느낌을 받겠죠. 따라서 수가 사라져서 갈증을 더욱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토는 계수와 합을 하면은 합화오행인 화가 생성이 됩니다. 따라서 무계합을 하면 땅에 꽃을 피운 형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일간의 경우에는 재가 바로 화입니다. 화가 재이기 때문에 무토라는 땅을 통해서 무계합화가 되면서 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을 통해서 재물을 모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토일간은 운에서 계수가 올 때 무계합이 되면서 화가 되면 갈증만 심해지고 수가 없어지는 형국과 같습니다. 따라서 토일간의 경우에는 수가 재지요. 그렇기 때문에 재물에 대한 인연이 적고요. 수에 해당하는 음식 유통, 그리고 남자의 경우에는 여자를 상대하는 일을 하면 안 되는 것으로 봅니다. 이는 수가 재이기 때문입니다. 계수일간에 무토가 오면은 무계합화로 재가 됩니다. 여기서 무토는 땅에 해당하고요. 합화오행이 화가 바로 수일간에 있어서는 재에 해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땅을 통해서 재물을 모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무계합이 된 경우에 중국에 가면 합이 풀어지고 무계합이 잘 안 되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중국을 천간 무토로 봅니다. 무토에다가 해외는 역마에 해당하는 인신사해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해수와 관련된 무토가 바로 중국으로 봅니다. 따라서 무계합이 된 경우 중국에 가면은 또 다른 무토가 작용을 해서 합이 풀어지고 무계합이 잘 안 되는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근원지에 해당하는 금이 없는 계수일간이 무토에 해당하는 중국과 인연을 맺으면 탁수가 될 수 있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근원지가 없다면 계수일간은 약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약한 계수일간의 경우 중국과 인연 맺으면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계수일간이 관인 무토와 무계합으로 약화된다면 재를 취하는 힘도 또한 약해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 중국과 인연 맺으면 무계합으로 약화돼서 재를 취하는 힘이 또한 약해지기 때문에 재물이 흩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수일간의 수량이 강하면서 재에 해당하는 화가 있는데 무계합으로 계수일간이 약해진 경우 무토에 해당하는 중국과 인연을 맺으면 또 다른 무토에 의해서 무계합이 풀어집니다. 무계합이 풀어지면서 다른 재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재물을 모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것이 계수일간의 수량이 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수일간의 수량이 약하게 되면 무계합이 되면 탁수가 쉽게 된다고 앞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는 전제 조건이 계수일간의 수량이 강한데 재가 있는 경우, 그리고 이러한 계수일간이 무계합으로 묶여 있는데 중국과 이전을 맺으면 또 다른 무토에 의해서 무계합이 풀어지면서 강한 계수일간이 또 다른 재를 재물로 취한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재사주인 계수일간이 운에서 무토와 무계합화로 재를 얻는 경우, 즉 합화오행인 화가 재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경우에는 재물을 얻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하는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계수는 음수입니다. 양수인 임수와는 달리 음수인 계수는 수량이 약한 그러한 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관에 해당하는 무토는 양간이면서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한 계수일간이 강한 무토라는 관을 감당한 이후에야 합화오행인 화를 재물로 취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재물을 얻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재사주인 여자 계수일간은 관에 해당하는 무토를 보아야지 무계합화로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무계합화로 재성인 화기가 생기기 때문에 관이 있어야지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토라는 것이 관에 해당하는데요. 또한 여자 명주에서 남편도 바로 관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지긋지긋하더라도 관에 해당하는 남편과 함께 살아야지 돈을 크게 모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물상명리의 천간합 중에서 무계합화의 기본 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앞선 강의에서 설명드린 바 있는 물상명리 천간합의 일반론과 함께 사주에서 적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본 틀이라는 것이 절대적인 법칙이 아니라 기본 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주의 나머지 글자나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무계합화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